2017년도 1회 토목기사 실기시험에 출제되었던 공정관리 및 품질관리에 대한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정관리법 중 막대 공정표의 장점을 세 가지만 쓰시오 라고 해놨습니다. 자, 막대 공정표라는 것은 종축이에요. 어떤 작업명들이 순차적으로 기입이 되고, 자, 횡축에 어떤 일자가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자가 표현이 되고요. 자, 막대. 자, 바라고 그러죠. 바. 자, 막대 공정표를 바 차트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횡적인 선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해서 횡선식 공정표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막대 공정표는 바 차트를 우리말로 바꾼 거고, 이게 횡으로 막대기 형태로 표현이 되니까 횡선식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작업이 시작과 끝을 자, 막대 형태로 표현한 거예요. 자, 이렇게요. 이때 세 개의 막대기가 필요한데, 자, 횡선식 바 차트 공정표에서는 두 개의 실선 막대기와 한 개의 점선 막대기가 필요한데요. 얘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얘는 이제 소요 일수를 자, 색칠을 한 막대기가 표현하고, 그렇다면 이 두 개가 구분이 된다는 거죠. 속이 빈 실선의 막대기를 free float, 자유 여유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점선의 막대기를 dependent float, 자, 이렇게 표현하는 간단한 공정표를 횡선식 막대 공정표라고 합니다. 만약에 B 작업이 A의 후속 작업이라면, 자, A 작업이 종료된 후에 자, 이렇게 막대기가 선후 관계가 연결이 되면 되겠고, B 작업이 여유 시간이 FF가 있다면 실선에, DF가 있다면 점선에, 없다면 이런 거 표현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작업의 시작과 끝을 자, 알기 쉬운 공정표라는 거죠. 자, 대표적인 장점을 세 가지만 써라. 그러면 각 공종별 공종이죠. 각 공사의 종류별 공사의 시작과 종료점이 명시가 돼서 굉장히 판단하기가 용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현장에서 이걸 달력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몇 월 며칠 날 시작해서 몇 월 며칠 날 끝난다, 뭐 이런 형태로요. 자, 전체 공정 시기가 일목요연. 이거 쉽게 표현해 보면 이제 한눈에 파악하기가 쉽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뭐 이런 말 한자씩 표현 안 해주시고 한눈에 파악하기 쉽다 이렇게 해도 득점이 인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정표가 단순하여 경험이 적은 사람도 이해하기가 쉽다. 초보자도 작성이 가능하다. 뭐 이런 형태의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횡선식 공정표의 특징. 자, 세 가지 장점을 써라. 자, 3점짜리 문제인데요. 한 개당 1점씩 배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